시작! <laughs> 오. 하나는 뭔가 레트로 느낌이 났으면 좋겠고 되게 아름답게 꾸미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 모든 에이티니도 말씀드릴 것 같은데 유토피아인 것 같거든요. 이제 근데 심지어 그 파트를 5주 연속 음방 1위랑 에이티즈 그리고 5년 연속 가을 야구라. 산이가 요즘에 유난히 그 말을 두 번 하는 그런 밈 같은 걸 자기가 만들었대요. 저희는 그래요. 유행을 강제로 시킵니다. 바쁜 나날들을 보낸 것 같아요. 감사하게도 한번 가족과 통화하면서 한번 눈물을 살짝 흘렸던 것 같기도 해요. 그냥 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내가 직접 밥해서 직접 먹여줄게. 그럴 때마다 지금 멤버들이 안무를 반대로 추기 시작합니다. 너무 많은 게 지금 입력이 돼 있어가지고. 물론 저는 비교적 그런 편은 아닌데 이제 몇몇 멤버들이 반대로 춰서 이제 좀 다시 맞추고 있는 좀 그런 해프닝이 가끔은 있습니다. 네, 좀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만큼. 그래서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고 첫 개인 화보의 시작이 너무 좋지 않았나. 그래서 너무 마리클레르한테 감사해하고 있습니다. 들려요? Lemon drop, lemon drop closer. 조금 더 closer. Tequila, tequila sunrise. 네, Lemon Drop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널 좋아한단 말이야. 널 좋아한단 말이야.